안녕하세요. 구대판다 크루 테디입니다. 합산과세에 대해서 은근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제 막상 비싼 물건을 판매하기 시작하면 또 이제 현실을 보게 되고 그에 따라 질문도 많이 하셔서 이번 영상에서는 작년 말에 변경된 합산과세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작년 11월 17일 기점으로 기존 합산과세 기준이 변경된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기존 내용부터 한번 짚고 이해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직구 혹은 이제 구매 대행을 이용할 때 상품 가격이 미국 기준으로 200불 그리고 그 외에는 150불을 넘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관부가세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반대로 이 기준 가격을 넘지 않는 상품이라면 면세로 세금 없이 상품을 구입할 수가 있죠. 근데 합산과세란 앞서 말씀드린 그 기준 가격 이하의 면세에 해당하는 상품을 예를 들어서 2개 이상 구매했는데 이게 합산 금액이 기준 가격을 초과했어요. 그럴 경우에 입항 시점이 동일한 경우 관부가세가 부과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관세청에서 제시하는 관세법 기준을 보면요, 다음의 경우 관부가세가 부과되었는데요. 1번, 하나의 선하증권 또는 항공화물 운송장으로 반입된 과세 대상 물품을 면세 범위 내에서 여러 개로 분할하여 수입 통관하는 경우. 두 번째, 같은 해외 공급자로부터 같은 날짜에 구매한 과세 대상 물품을 면세 범위 내에서 여러 개로 분할 반입하여 수입 신고하는 경우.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입항일이 같은 두 건 이상의 물품을 반입하여 통관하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총 세 가지 기준이 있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풀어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중국 구매 대행으로 예를 들어서 뭐 테이블이랑 의자 세트를 구매를 했고요. 이 세트 상품의 가격이 테이블이 한 100불 그리고 의자가 60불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걸 이제 한 번에 구입해서 한 번에 보내면 150불이 넘는 160불의 금액이 되니까 이거는 과세 대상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관부가세를 내지 않기 위해서 책상이랑 의자를 100불, 60불씩 따로따로 나눠서 보내는 거예요. 그 관부가세를 피하기 위해서. 그럼 이거는 명백하게 어떻게 보면 부정행위에 속하게 되는 거죠. 자, 2번 같은 경우에는요, 같은 날에 같은 판매자한테 100불짜리 하나와 60불짜리 하나 총 2개를 구매를 했어요. 상품이 같은 상품이 아니더라도 이 경우에는 합산과세에 해당합니다. 이거를 나눠서 신고하더라도 내가 일본에서 일부러 나눠서 신고한 것과 비슷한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거죠. 자, 3번은요, 우리가 만약에 중국에서 100불짜리를 하나 샀어요. 그리고 또 그와 비슷한 시기에 일본에서 60불짜리를 샀어요. 그럼 이걸 합산하면 160불이 넘는데 구매한 날짜가 다 다르잖아요. 이게 같은 일자에 입항일이 잡히더라도 이거는 면세에 해당이 돼요. 구매한 나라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중국에서 100불짜리랑 60불짜리를 각각 다른 날짜에 구매를 했다고 쳐볼게요.
근데 이게 하필 해외에서 배송이 지연되면서 입항일이 같은 날짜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럼 이거를 세관에서 150불이 합산으로 넘기 때문에 이걸 과세를 시켜버렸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지금 제가 말한 내용에서 이제 3번 내용이 작년 11월 17일부로 폐지가 되었습니다. 해외 직구나 구매 대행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3월 30일에 하나를 구매를 하고 뭐 이렇게 또 쇼핑하려고 막 보다가 4월 2일에 또 구매를 했는데, 하필 그 3월 30일에 주문한 게 중국에서 막 배송 지연이 걸리고 배대지에서 출고 delay가 생겨가지고 4월 2일에, 즉 다른 날짜에 주문한 상품이랑 같이 들어오면서 같이 이렇게 합산과세가 돼버리니까 나는 일부러 법을 어기려고 한 것도 아닌데 억울하게 관부가세를 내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계속 클레임 여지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법이 변경이 된 거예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저희 구매 대행을 하는 업체들에게는 좀 더 상황이 좋아진 거는 맞습니다. 앞서 말한 내용 중에 1번과 2번은 그대로 유지되고 3번만 폐지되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문 처리하면서 뭔가 부당하게 합산과세를 낼 수 있다는 부분에서 자유로워진 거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이 부분에 절대적으로 우리가 안심하면서 주문 처리를 하고 배송을 진행할 수 있는 어떤 수기 체크 방법도 있어서 그 부분도 같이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유니패스에 들어가시면요, 우측 상단에 화물 진행 정보라는 항목이 있는데, 여기서 화물 관리 번호가 아닌 그 옆에 있는 항목을 선택을 하시고요. 운송장 입력 부분에 배대지에서 출발한 운송장을 넣고 조회를 하시면요, 해당 운송장의 배송 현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상품의 반입신고 일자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반입 일자가 다르면 부당하게 합산과세를 당할 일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주문 일자는 다르게 했는데 요즘에 중국에서 배송 지연이 생기고 이런다면, 좀 애매한 주문건이 있다면 하나는 배대지에서 잠시 대기시켜 놨다가 먼저 보낸 상품에 반입 신고가 된 거를 유니패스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반입 신고가 떠 있으면 이제 그 다음에 상품을 배대지에서 출고 요청을 하면 이런 부분에서 전혀 문제가 발생할 일이 없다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 합산과세의 기준에서 봤을 때 구매 시점도 중요하지만 이 입항 일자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일단 뭐 이 정도만 이해하고 계셔도 합산과세에 대해서 뭐 크게 걱정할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이제까지 한 번도 이런 부분에서 따로 막 이렇게 신경 쓰면서 구매 대행을 했던 건 아니어가지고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합산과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과세 관련해서 이야기한 김에 최근 관세청에서 공지한 모바일 관세 환급 서비스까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해외 직구로 구매한 상품을 관부가세를 내면서 들여왔는데 이걸 이제 다시 해외로 반품을 해야 하는 경우가 뭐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내가 이제 이거를 수입하면서 들어온 관부가세를 나라의 세금으로 냈었는데 다시 이걸 반납하면 그것도 다시 돌려받아야겠죠. 기존에는 이걸 받기 위해서는 세관에 직접 방문을 하거나 무조건 PC 서비스로 공인인증서를 써가면서 번거롭게 하고, 또 그 이후에 처리 상황을 조회하는 과정에서도 직접 세관에 연락해서 알아봐야 하는 식의 좀 아날로그 형태여서 정말 불편했는데 지난 3월 24일부로 이게 변경이 됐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환급 신청을 하실 수 있다고 해요. 사실 중국 구매 대행하면서 국내로 수입 통관되면서 들어온 물건을 다시 중국으로 리턴하는 거는 쉽지 않으시다는 걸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도 정말 부득이하게 비싼 제품을 내가 어쩔 수 없이 반품을 해야 할 경우가 생길 수 있고, 알리익스프레스나 아마존 같은 서비스를 이용을 하신다면 반품 같은 부분에서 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럼 그런 부분에는 비싼 상품을 구매했을 때 다시 반품을 할 때 내가 낸 관부가세를 돌려받아야 내 손해가 당연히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조금 미리 체크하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 스마트폰으로 쉽게 관부가세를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관련 자료는 저희 구대판다 카페에 구매대행 질문 답변방 게시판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자료 확인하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매대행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